자, 녹화 누르고, 오늘은 어제 암네시아 하면서 고통받았던 머리를 식힐 겸 그냥 하스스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4. 하스스톤은 이제 퀘스트 정도만 깨면서 하고 있는데, 뭐야 이거? 와, 오늘은 이 뭐야 1인 모험에 맨날 저것만 했거든요. 그냥 퀘스트 정도만, 1일 퀘스트 같은 것만 이렇게 깨왔는데, 영웅들 이야기랑 용병들 이야기가 너무 많이
신작이야. 불과 이에도 점철된 이야기가 시작된다.
남아서 오늘은 이걸 좀 밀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에메랄드의 악몽을 종식시킨 데스윙이 강림하면서 아제로스에 큰 위기가 닥쳤다.
이건 하던 게 있네.
세계의 분리는 우리의 땅을 산산조각 냈고 정령왕 라그나로스와 그의 군세를 드러냈지.
저는 와우도 했었습니다. 와우도 꽤 많이 했었죠.
난 하이잘의 수호자들과 함께 몸을 물리쳐야만 했다.
와이프가 와우를 싫어해요. 꽤 했어서 와이프가 싫어합니다. 와이프가 와우를 싫어합니다. 자, 이번에 이걸 어디까지 밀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컴퓨터 상대로 하는 건데 뭐 이렇게 오래 걸릴까
말퓨리온!
싶다가도
그 상대는
모르겠어요.
로스!
근데 이런 게임 하면은 이제 서순 얘기 엄청 나와갖고,
우리 세계에서 군주를 몰아내야만 한다. 하뮬과 제가 최대한 힘을 모아보겠습니다.
뭐지? 죽음의 메아리 2턴 동안 휴면, 4턴마다 처음 시전한 자연주문의 비용이 0. 어? 광폭 2턴 동안 휴면 상태. 그냥 때려.
힘은 지혜와 함께하는 법.
이건 자연주문이 아니야?
헐.
지원이 필요합니다.
0코라고?
내가 한기도는 산바람을 불러내겠다.
하수인에게 이 피해를 주고 마수정에 이것까지 하면은
자연의 힘은 지혜와 함께하는 법.
초반에 좀 빨리 밀릴 수 있겠는데? 얘만 안 죽으면 돼. 굿잡. 생명력을 2 회복시킵니다. 주문
자연의 힘이다. 힘은 지혜와 함께하는 법.
아, 회복시킨 다음에 최대면 되는 거야? 아, 그럼 여기다 쓸걸. 뭐야. 각 턴이 글단 때 이번 턴에 주고 뭐든. 너무 빡센데?
라그나로스의 자손을 없애야 한다. 당장!
오늘은 뭘 사냥해 볼까?
야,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 때려봐야 소용이 없는 거 아니야?
힘은 지혜와 함께하는 법.
아니, 이거 잡아도 소용없고 얘가 저거 들 테니까 얘 잡는 게 낫겠는데?
힘은 지혜와 함께하는 법. 자연의 힘이.
아니, 뭐야 이게. 번개개와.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와, 심지어 얜 또 자연주문이야 또. 쓸모없는 것들. 아프다. 아, 드로우 봐. 이따구로 나와. 어? 뻥 꽝 꽝. 졌죠. 초반에 사기를 많이 쳐야 되네.
세계 종말을 알리는 사마귀로다.
<laughs> 시작부터 씨. 녹화 다시 할까? 녹화 다시 할까? 녹화 다시 하는 것도 방법인데.
말퓨리온! 그 상대는
유튜브에는 안 올라가는 거지 이게.
우리 세계에서 군주를 파괴해야만 합니다.
자연주문이 0이래매 시작하는 첫 턴의 자연주문이 비싼 자연주문을 갖고 와야겠네.
파멸과 제가 최대한 힘을 모아보겠습니다.
고코 자연주문을. 버려 이거 다. 이거 버려. 버리고 갖고 와.
저는 준비가 됐습니다.
뽑아. 아!
자연의 힘, 힘은 지혜와 함께하는 법.
개빡치네.
불길이 널 삼키리라. 지원이 필요합니다.
다 갈면 되나? 떠버리가 나올까 그러면? 드로우에? 다른 하수인들
내가 한기도는 산바람을 불러내겠다.
3장 뽑아. 이거 이거 하고 이거 이거 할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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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까? 하... 이거 이거 일단 이렇게 해놓고.
자연의 힘은 지혜와 함께하는 법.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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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마! 으! 됐어 됐어. 이 정도 살았으면 됐어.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써?
이것만 가져오자. 이것만 가져오고 이걸로 버프 받고. 이거 1뎀 사실 의미 없는 거 아니야? 명치 때려. 아파, 아파, 아파. 여기서 하나님께 풀고. 어? 저거 안 내? 안 내네? 패턴이 다르네?
라그나로스의 자손을 없애야 한다. 당장!
1 해주고 생명력 5를 5, 8. 얘를 회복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무난하게 흘러갑니다. 피해! 다 피해! 피해! 얘 힐해줘야겠다. 얘 죽겠네. 힐해주고 무방비돼서 빵! 여기까지 소환해놔. 딜이나 받아줘. 그렇지, 그렇지. 잘 받았다. 이겼다. 이겼다, 이 자식아.
세계의 분리로 인해 하이잘산에서 정령들이 마구 날뛰고 있다.
왜?
그들로부터 놀드라시를 지켜내야만 한다. 자연의 힘이
세나리우스야. 말퓨리온 스승이 말퓨리온 하수인으로 나오네.
하이잘에서의 승리로 우리는 한동안 숲을 가꾸고 야생을 지키며 평화를 누릴 수 있었다.
하이잘? 하이잘에서 잡은 게 라그나로스가 아니지 않나요?
하지만 또 다른 전쟁이 우릴 찾아왔지.
그 시작은 잿빛 골짜기였다.
어떤 시나리오인지 모르겠네.
대족장 실바나스는 우리의 보금자리인 텔드라신 가까이까지 진군했지.
실바나스가 대족장이라고? 그러면은 내가 모르는 시나리오일 수도 있겠다. 실바나스가 대족장인 게 볼진, 가로시 다음에 실바나스 아니에요? 아닌가? 가로시, 볼진 다음이 실바나스인가?
아깝구나.
이 땅에서 사라져라!
여기는 걔네들 안 나와? 이대로 가볼까? 켜지는 건 뭐야?
대드루이드여, 이 전투는 위습만으로 이길 순 없을 거다.
표본, 내 영웅의 표현 또는 뭐야? 3 회복시킨다. 주문 공격 2를 부여한다. 패스? 어?
얼마든지 저항해봐라. 나의 힘은 이미 너의 능력을 아득히 넘어섰다.
달려?
그럴 리 없다.
뽑아. 일단 뽑고. 하군 하수인 중 카드를 뽑습니다. 주문 2장이 제시됩니다. 과부하를 매기면 안 좋을 것 같지 않아? 일단은 뭐 상대가 주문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끼야호. 좋구용. 일단 뽑고 드로우. 두 번 시전인데 이거 쓰고 이거 한 다음에
마나가 부족하다. 마나가 부족하다.
아이씨. 이거 하나랑 광역 없어? 와우. 광역이 <laughs> 8만화. 언제 써? 하나씩만 가져오자. 두 장 뽑겠네? 상대편 직업의 무작위 카드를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내 전장을 1, 2 위습으로 가득 채웁니다. 필드를 좀 비우면서 하는 게 낫겠지? 더블이 계속 쓸 수 있으려면? <clears throat> 쭈! 아. <laughs> 좋아요. 나 이거 뭔지 궁금하긴 해. 써볼까? 내 영역이 하군 살 수 있는 공격력 1을 얻습니다. 공격력 얻어야지. 이거랑 카드를 뽑아. 아이씨. 어우, 야. 겁나 아픈데? 피해 4. 얘를 때렸어? 얘가 아니고? 뭐 괜찮지 뭐. 어우. <laughs> 이거 뭐 그냥 떠버리로 숟가락으로 죽이겠는데? 물론 영웅이 삽이긴 하지만. 내 영웅이 공격한 후에 지원군 셋을 소환합니다. 얘 죽었네. 잠깐만. 터트릴 수 있네? 이거 내지 말걸 그랬나? 얘 잡겠지? 그렇지. 아! 여기서 변한다고? <laughs> 예상외야. 이거 두 개 때리고 또 터트릴 수 있는데. 터트려 그냥? 카드 터져서 죽는 거 아니야? 뭐 저렇게 써서 마법을. 비용이 5 이상 카드를 땐 비용이 0이 돼. 비용이 5 이상 카드가 없는데. 일단 드로우를 보고요. 얘를 내면 얘가 여기잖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
나도 합류하겠소, 대족장이야.
뭐야? 누구야 얘? 왜 이렇게 아파해? 3댐인데.
이렇게 불명예스러운 짓을.
끝장을 내시오.
뭐야? 내 전장에 하수인 셋 미만이라면 이번 턴에 내 하수인. 아씨! <laughs> 아씨! 겁나 태웠더니만. 하수인 셋 미만이라면 이번 턴에 내 하수인들이 1, 2를 없습니다. 다 죽이던가. 이런 애들이 위험하다는 거잖아. 뭔데? 두 마리씩 내겠네? 이거 괜찮은데? 둘 다 갖고 오고, 이거로 표범 핫! 핫! 킬이지.
새벽이 오길 기도.
짠! 뭐야?
물러나겠소. 이 땅에서 떠나시오. 그렇다면 살아남을 수 있을 테니.
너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다.
전쟁은 패했고 텔드라실은 곧 함락되겠지. 하지만 이 패배가 영원히 지속되진 않을 것이다. 우리가 살아있는 한 신념의 씨앗은 언제든 일굴 수 있으니.
뭐죠? 어씨, 깜짝이네.
우리는 세계가 뒤바뀌고 잿더미가 되었을 때에도 다시 일어나서 더욱 영광스러운 시대를 맞이했다.
된 거지?
그리고 언젠가 그 모습을 되찾을 것이다.
이거 영상을 끊고 다시 가도 되겠는데?
난 그리 믿는다.
녹화를 끊고 다시 가도 될 것 같아. 녹화를 여기서 끊고 중단.